예, 오늘은요, 하도 작명에 대해서 자꾸 작명이나 상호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니까 오늘 남자 여자 써야 될 길흉, 예, 길흉 화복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예. 자, 일단은 목부터. 목이란 거는 작명에서 생극제 아이로가 따질 필요는 없어요. 필요한 용신이요. 사주팔자에 뭐가 필요한 거. 쉽게 말하면 너무 강하면은 빼줘야 돼요. 자, 목이 너무 수생목해서 수목이 너무 많으면은 빼지는 하나, 토, 금, 식재관에서 그 써야 되거든요. 너무 약하면은 인성이나 비거, 예, 그렇게 쓰시면 돼요. 목은 기역, 기역이라 해서 목이 너무 약한 사람은 목이 필요해요. 목. 기역자나 기역자 들어가는 거. 예. 근데 너무 강한 사람이 쉽게 말하면 쓰지 못할 이름이 있어요. 나무 목자. 이 목이 너무 많은 사람은 나무 목자 쓰면 안 됩니다. 요거. 한 번에 나무 목자 들어가는 거는, 아, 이렇게 쓰면 이게 애나무 다리 강자, 그 다음에 격식 격자, 격식 격. 나무 목자가 들어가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정직할 경. 정직할 경은 정직할 경. 이게 너무 쉬워요. 뭐 등불경 같은 거. 나무 목자에 등불경. 그 다음에 개수나무 개. 개수나무 개는 토가 두 개 들어가요. 이게 개수 나무 개. 네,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 다음에 베풀강, 베틀강. 나무 목자에, 예. 이게 이거 저 교회 교주 어 무슨 강자 강한 분에서 막 방강하신 분이 있지. 그 양반 강자 쓰는 거예요. 예, 이게 안 좋은 겁니다. 목사로 쓰면 괜찮은데 광자가 안 좋지요. 빛이 너무 많이 나지. 눈에 보면 눈이 빛이 나잖아. 그리고 지울구자, 지울구. 나무 목자에 어, 지울구.
많아요. 구불왕자, 나무 목자에 왕이 있으면 안 되죠. 임금왕자가 구불왕. 이게 안 좋아요. 나무에서 왕인데. 그리고 운행나무 행자. 운행나무 행자는 여기 밑에가 입구변이죠. 네. 벼하자. 위에는 뭐가 있, 벼가 꼬부라져야 되는데 아니죠. 나 시간이 걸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벼합니다. 그 다음에 찜통식자. 나무목에다가 어, 찜통식자. 요런 글자를 쓰시면 안 돼요. 한문인지 인명부에는, 작명 인명부에는 이천오백, 야, 이천팔백오십팔 자요. 이천팔백오십팔 자만 법원에서 승낙된 이 숫자이기 때문에 그 인명부 아닌 거는 동사무소에서도 걔네들 찾지도 못해. 써주지도 않아. 어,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한 그것만 쓰시면 됩니다. 근데 쉽게 말하면 이 작명이라는 거는 이 목이 필요한 글자에 써야 할 글자가 있고 쓰지 못할 글자가 있어요. 음? 이 작명은 너무 많이 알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하, 수, 목, 금, 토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작명은 쉽게 말하면 하루면 다 끝나요. 네 시간 배우면 이 작명 다 해. 예, 근데 써야 할 글자, 예, 쓰지 못할 글자, 그리고 나한테 필요한 사주에서 필요한 용신이라는 게 있어. 필요한 용신. 체와 용을 바꿀 수 있는 이름에서도 극하는 건 좋아. 너무 강하면 극하는 게 좋아요. 생하거나. 근데 이름이 사주가 너무 약한 사람이 극하거나 설기되는 거 있으면은 골치 아파. 되는 일이 안 돼. 예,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한번 또 연결시켜 주겠습니다.